안녕하세요, 무닝이 여러분, 무나쌤입니다. 네, 여러분 며칠 전에 올렸던 공지 영상 다들 보셨죠? 아직 안 보신 분들 있으면 공지 영상 먼저 보시고, 우리 다이어트 사 주 챌린지의 첫 번째 일 주차는 기초 다지기와 유연성 그리고 코어 강화를 시켜주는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총 다섯 가지 운동을 할 거고 각 동작당 육십 초 동안 타이머가 들어갈 거예요. 그럼 세 세트를 반복을 총 해주실 거고, 어, 매일매일 반복하실 수 있다면 더 좋겠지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주 삼 회 정도는 반복해 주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그럼 오늘 운동 함께 시작해 볼게요.
자, 크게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했다. 어깨 활짝 열어 원을 그려줘요. 네, 어깨 가슴 활짝 최대한 열어주고 좋아요. 자, 그대로 허리 돌리기. 내 몸 전체로 아주 큰 훌라후프를 돌린다 생각할게요. 자, 반대. 호흡은 편안하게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제 오른 무릎 앞에 깍지 껴 무릎을 끌어안을게요. 그대로 발 바꿔 반대. 엉덩이 주변을 가볍게 이완. 자, 이제는 가볍게 제자리 뛰기. 조깅하듯이 발뒤꿈치까지 다 닿지는 않고 발 앞쪽으로 가볍게 뛰어줘요. 정지. 바로 이어서 점핑 잭. 팔 벌릴 때 다리도 같이 벌리고 차렷할 때 다리도 모을게요. 네, 이제 구부린 다리랑 같은 팔을 들고 그대로 뻗은 팔다리를 밀어서 엉덩이 번쩍. 자, 뻗었던 다리를 접고 구부린 다리를 앞으로 갖고 오면서 바로 lunge up. 자, 그대로 순서대로 내려갈게요.
내려올 때는 복부 힘을 버티면서 쿵 하고 내려오지 않게. 하늘 보고 다시 접은 다리 밀고 엉덩이 밀면서 손바닥까지 바닥 쭉. 다리 접어놓으면 옆에 있던 다리 앞으로 갖고 와. 런지 up. 천천히 하나하나 거꾸로 내려갈 거예요. 사뿐 버티는 힘으로 누워줘요. 자, 우리 반대쪽 갈게요. 음, 구부린 다리 쪽 팔을 만세하고 내쉴 때 바닥에는 손바닥 누르고 뒤꿈치 누르면서 엉덩이 up. 그대로 폈던 다리 접어 놓으면 구부렸던 다리 세워서 앞에 런지. 구부리고 손 짚고 다리 옆으로 피고 엉덩이 사뿐 다시 누울게요. 한 번 더. 주먹을 쭉 천장으로 밀어낸다 생각하면서 엉덩이 들고 다리 접고 다리 앞으로 옆구리 짚어서 런지. 다시 사뿐히 무릎 내려 손 짚고 다리 열고 뻗어서 엉덩이 터치, 손바닥 밀면서 누울게요. 자, 아래 손끝으로 발가락 앞쪽 감싸 엉덩이 지그시 눌러 깊게 스쿼트. 그대로 엉덩이 하늘 밀어내 다리 뒤쪽 근육을 충분히 늘려주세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 번쩍. 음, 앉았을 때는 무릎 사이로 몸통이 들어올 수 있게 호흡을 내쉬면서 엉덩이 깊숙이 눌러주고 마시고 내쉴 때 다시 다리 쭉 뻗어낼게요. 다리 뒤쪽이 많이 유연하신 분들은 다리를 폈을 때 무게중심을 발가락 앞쪽으로 더 보내요. 네, 스쿼트 자세로 앉을 때도 팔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엉덩이만 바닥에 눌러주고 상체는 꼿꼿하게 더 세워 놓으셔야 돼요. 네, 좋아요. 자, 브릿지 들어갈게요. 양손은 바닥을 꾹 눌러 귀 어깨 사이가 멀어지게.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쭉 밀어내 마실 때 내려올게요. 발바닥은 발 뒤꿈치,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세 군데가 절대로 뜨지 않도록 눌러요.
엉덩이를 강하게 조이는 힘에서 들고 마실 때 엉덩이로 바닥 터치. 우리 가슴보다 갈비뼈가 더 튀어나오지 않도록 목과 어깨 쪽으로 무게가 쏠리지 않게 해볼게요. 네, 손가락은 계속 아래로 뻗어 마치 내 손끝이 발뒤꿈치에 닿는다고 상상해보세요. Hip up. 오케이. 자, 이제 우리 구부린 팔꿈치를 한 팔씩 뻗어냈다가 다시 한 팔꿈치씩 바닥에 내려올게요. 네, 동작은 조금 더 느리게 해주셔도 좋으니까 정확한 동작을 만들어 보세요. 허리가 너무 꺾이게 한다거나 엉덩이가 너무 많이 올라오지 않도록. 좋아요. 네, 발이 자꾸 미끄러지시는 분들은 발 뒤꿈치를 벽에 붙이고 하셔도 괜찮아요. 네, 생각보다 팔두, 팔 힘과 복근에도 힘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두 손으로 바닥 밀어서 올라가. 오케이. 자, 우리 양손 깍지 뒤통수 가장 아래 받쳐서 크리스, 크로스. 팔꿈치로 반대쪽 다리에 무릎을 찍어주세요. 자, 이때 구부린 다리는 아랫배 힘으로 얼굴 향해서 더 깊게 찔러주고 반대쪽 다리는 힘있게 앞쪽으로 뻗어낼게요. 후, 후. 내쉴 때마다 비틀기, 후, 후. 최대한 걸레를 비틀어 짜는 것처럼 옆구리를 계속해서 비틀어 짜주세요. 네, 또렷해지는 내 십일자 복근 머릿속에 상상해 볼게요. 마지막 다 왔어요. 쭉 내릴게요.
자, 우리 두 번째 세트 시작할게요. 구부린 다리 쪽에 손을 하늘로 들어주시고 반대 팔다리는 쭉 사선 뻗었어요. 자, 상체 번쩍, 엉덩이도 들고 다리 구부리면 반대발 앞에 런지. 다시 사뿐히 앉았다. 손 짚고 다리 열기. 다리 쭉 뻗어 엉덩이 터치, 스르르 누워요. 주먹으로 천장을 밀듯이 올라가 엉덩이 들고 핀다리 접으면 발 앞에 세워서 다시 런지. 무릎 꽝 찍지 않게 사뿐하게 돌아올게요. 피고 엉덩이 터치, 손바닥 밀어서 누울게요. 반대쪽. 자, 주먹을 가능하면 계속 시선이 따라가면서 동작해 주시면 좋아요. 엉덩이 들고 다시 핀다리 접으면 반대발 앞으로 와 런지 올라갈게요. 무릎 바닥 터치, 손바닥 짚고 다리 열면 펴주세요. 엉덩이 다시 천천히 누웠다가 둘, up. 엉덩이 번쩍, 무릎 구부리고 발 앞에 그대로 런지. 사뿐히 앉아 손바닥 멀리 열고 펴서 엉덩이 내리면 천천히 누울 거예요. 잘했어요. 자, 손끝으로 발끝 잡아 엉덩이 꾹 눌렀다. 그대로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 다리 뒤쪽 스트레칭. 앉을 때는 엉덩이 근육이 충분히 늘어날게요. Up. 다운할 때 손가락이 내 발가락을 잡아당기는 힘이 느껴질 만큼 상체는 숙이지 말고 엉덩이만 앉으셔야 돼요. 올라갈 때도 정수리 저 앞쪽으로 길게 뻗어요. 앉고 일어날 때마다 척추가 동그랗게 말렸다가 펴졌다 움직이지 않아요. 계속 척추는 꼿꼿한 상태. 다운. 내쉬면서 허벅지 뒤쪽, 무릎 뒤 충분히 늘려줘요. 마지막.
자, thrust 갑니다. 발뒤꿈치까지 바닥을 강하게 누르면서 엉덩이 up. 자, 엉덩이를 들어 올릴 때 목이 찌그러지면 안 돼요. 손끝 계속 아래로 멀리 뻗어내고, 네, 내쉬면서 up, 마시면서 내려와, 내쉬며 둘, 아래로 엉덩이 조이는 힘에서 들고 갈비뼈가 가슴보다 더 나오지 않을게요. 번쩍. 네, 손바닥 팔뚝살 뒤쪽으로 계속 바닥을 눌러줘요. 네, 빵빵해지는 엉덩이를 상상해주고, 자, 다음 동작 워킹 플랭크. 손바닥 천천히 밀고 내려갈 때도 털썩 소리 나지 않게 발가락에도 힘을 꽉 눌러주면서 허리가 뒤집히지 않게 써볼게요. 동작을 개수 많이 하는 것보다는 개수를 더 적게 하더라도 내가 정확한 자극을 느낄 수 있게 움직여주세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이제 두 세트도 거의 끝나가요. 네, 탄탄하고 슬림한 복부 라인 만들어주고 상체의 전체적인 근력도 키워줄 수 있는 좋은 운동이죠. 자, crisscross 갑니다. 팔꿈치로 반대쪽 무릎을 터치하면서 음, 잘 닿는 분들은 무릎의 바깥쪽을 향해서 더 깊게 찔러주셔도 돼요. 비틀 때는 완전히 반대쪽 팔꿈치를 열어주고, 네, 지금 두 세트째 오셨으면 정확한 동작을 하셨다면 벌써 복근이 굉장히 많이 땡기고 아파야 돼요. 자, 무릎도 얼굴 향해서 더 깊게 찔러보세요.
턱은 너무 가슴으로 닿지 않게. 자, 마지막 세 세트 갑니다. Turkish get-up부터 엉덩이 번쩍. 폈던 다리 구부리면 앞으로 발, 런지, 다운. 손바닥 멀리 짚고 다리 사선 뻗어. 엉덩이 다시 내려와. 손바닥을 밀면서 사뿐히 누울게요. 자, 들고 있는 팔은 계속 주먹으로 하늘을 들어 올린다 생각하면서 밀어내는 힘을 꼭 주세요. 원래는 무게를 들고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 무게를 들어 올리는 힘을 계속 머릿속에 상상해 주셔야 돼요. 맨몸으로 할 때도. 엉덩이 터치, 천천히 눕기. 반대쪽. 자, 주먹을 밀고 손바닥을 밀어서 상체 들면 이제 뒤꿈치 힘으로 엉덩이 쭉 밀어요. 다리 접어와 앞으로 발바닥 천천히 하체 힘으로 up. 무릎 사뿐하게 내릴게요. 다리 열고 사선, 엉덩이 천천히 상체 바닥에. 자, 주먹으로 밀어내듯이 상체 세우고 엉덩이 들었어요. 그대로 접어와 발 앞에. 다시 런지, 사뿐. 다리 열고 사선 뻗어 엉덩이 누워주세요. 자, 손끝으로 발끝 당기는 힘이 느껴지게 앉을 때는 무게중심 엉덩이 실어주면서 허리를 더 꼿꼿하게 세워요. 들어 올릴 때는 무게중심 앞으로, 앉을 때는 발가락을 잡아 당기는 힘 느껴볼게요. Up 할 때는 발 앞꿈치 쪽으로 무게, 앉을 때 약간 매달리는 느낌. 내쉬고 up, 후. 자, 지금 세 세트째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했을 때보다 훨씬 더 다리 뒤쪽 근육들이 많이 풀려 있을 거예요. 처음보다 좀 더 깊게 앉았다가 더 많이 다리를 쫙 늘려주세요. 후.
자, 그대로 발바닥을 눌러 엉덩이 up. 이 뒤통수의 가운데 부분 계속해서 바닥을 꾹 눌러볼게요. 턱을 짓누르지 마시고 뒤통수 힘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손가락은 계속 발뒤꿈치 쪽으로 길어지고 있어요. 다운할 때 마시고 올라갈 때 입으로 내쉴게요. 자, 이제는 엉덩이에도 쪼이는 뻐근한 힘 느껴져야 돼요. 배를 집어 넣으면서 엉덩이 번쩍, 발바닥으로 강하게 바닥을 눌러요. 시작했을 때보다 훨씬 더 up되어 있는 내 엉덩이. 자, 그대로 구부린 팔을 내쉬면서 천천히 뻗어요. 내려올 때도 쾅 하고 떨어지지 않게 사뿐히 걸어주고 내릴 때도 사뿐, 발끝에도 힘 눌러주고. 좋아요. 힘든 분들은 더 천천히 하세요. 배 힘을 딱 조이면서 팔 힘으로만 버티지 않게. 사뿐. 아랫배까지 납작하게 끌어당겨요. 좋아요. 자, 이제 십 초 남았어요. 올리고 그대로 무릎 접어서 내려올게요. 자, 마지막 크리스크로스 갑니다. 무릎을 팔꿈치로 찍고, 네, 레몬즙이 한 방울도 안 나올 때까지 짜는 것처럼 네, 복부와 옆구리도 최대한 괴롭혀주세요. 꽉 조이고 후, 후. 호흡은 계속 내쉬면서 더 깊게 비틀어주세요. 후. 그렇죠.
깍지 낀 손에 머리 무게를 더 실어주셔서 절대 목 힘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할게요. 배 힘으로만 후, 후. 조금 더 비틀게요. 쭉. 다리 더 길게. 마지막. 자, 이제 양손 만세에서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잡아 엉덩이 왼쪽 바닥 털썩. 그대로 옆구리 늘어날게요. 내쉴 때마다 왼팔을 잡아 뽑듯이 조금 더 당겨주세요. 거기서 상체를 약간 둥글게 말아 팔뚝 겨드랑이뿐만 아니라 등 뒷구리까지도 늘려볼게요. 자, 올라오면 반대로 손 잡고 엉덩이 오른쪽 바닥에 덜푸덕 옆구리 쭉쭉 늘려볼게요. 상체를 둥글게 바닥 향해서 말아 등 근육과 허리 뒤쪽까지도 늘어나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이제 오른다리 기역자로 접어 왼다리 쭉 뻗어 발끝 세워놓으면 가볍게 오른 엉덩이 근육을 늘리며 앞뒤로 왔다 갔다 왼발끝 힘으로 그대로 잠시 기다릴게요. 오른쪽 엉덩이는 바닥으로 더 누르는 힘. 자, 이제 왼쪽 팔을 오른 겨드랑이 밑으로 찔러 넣어서 상체를 회전. 자, 만약에 엉덩이가 너무 많이 뜨거나 상체를 다 바닥에 눕히지 못하시는 분은 머리 아래 그리고 엉덩이에 베개나 쿠션을 받쳐주셔도 좋아요. 네, 오른쪽 엉덩이와 함께 엉덩이 주변 근육까지 이제 다리를 바꿔볼게요. 왼다리 기역자 눕히고 오른 발끝 세워서 앞뒤로 가볍게 왔다 갔다. 자, 지그시 눌러볼게요. 저는 오른쪽보다 왼쪽 엉덩이가 훨씬 더 타이트하기 때문에 항상 조금 더 머무르는 편인데요. 여러분들도 비교해보시고 더 자극이 많이 느껴지는 쪽은 조금 더 오랫동안 기다리세요. 이제 상체 회전시켜 오른손을 왼쪽 겨드랑이 아래로 찔러 넣었어요.
네, 왼쪽 엉덩이 근육과 엉덩이 위쪽에 허리 주변 근육까지도 시원해지는 거 느껴볼게요. 천천히 팔 꺼내 올라가기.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일 주차 기초다지기 유연성과 코어강화 운동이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신 여러분 너무 화이팅 잘 하셨고요. 우리 다음 주차 때도 또 좋은 운동으로 만나뵐게요. 그럼 안녕.